네, 요즘 아침 저녁으론 선선하고 낮엔 더운 일교차 큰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오늘도 낮 동안에는 덥겠습니다. 앞으로 서울과 광주가 이십구 도까지 오르면서 대부분 지방이 삼십 도를 조금 밑돌겠고요. 동해안 지방은 오늘도 맑은 하늘 아래 이십육 도에 머물면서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예, 하지만 바다 날씨는 좋지 못한데요. 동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이 최고 육 미터까지 거세게 일 걸로 보입니다. 또 바람도 강하게 불기 때문에 해안가에서는 너울성 파도에도 꼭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에는 맑고 파란 가을 하늘이 펼쳐져 있고요. 가시거리도 이십 킬로미터로 길게 트여 있는 상태입니다. 종일 전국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맑겠습니다. 다만 수도권을 포함한 내륙지방 곳곳에선 대기가 점차 건조해지고 있으니까요. 화재 예방에도 꼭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이 시각 현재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이십오 도, 전주 이십사 점 육 도까지 오른 상태인데요. 한낮에는 기온이 더 오르면서 덥겠습니다. 서울과 광주 이십구 도, 대구 이십팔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부터는 늦더위도 물러나고요. 예년 이맘때 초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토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립니다. 날씨였습니다.